서서히 하루 해가 저무는 시간입니다. 여기 오늘도 다알리아 구근 만들기 작업을 이쪽 저쪽 정원 다니면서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어제 이제 시작해가지고 오늘 마친 건데 깔끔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쪽은 이런 식물들의 특징은 잘라내 버리면은 죽는 것 같지만 플록스거든요. 얘도 다 잘라낸 뒤로 도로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원래 이 시간이 다알리아 색이 참 이쁜 시간이에요. 황혼이 지기 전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니까 그 보람이 있네요. 이게 어제까지 안 폈던 것들이 또 오늘 피고, 이거 보세요. 이게 다 <laughs> 이렇게 정리해 놓으니까 이 다알리아가 얼마나 큰지 그 규모를 알겠죠. 이게 그 여자분들이 그 다알리아를 키우시는 건 참 섬세하죠. 섬세해. 근데 다알리아는 제가 볼 때는 상당히 그 우람하고, 이쪽에서는 우람하고 또 스케일이 엄청 커요. 피아노로 말하면 그랜드 피아노 처럼 말이죠. 예, 노동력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고, 이쪽은 거의 다 잘라냈습니다. 아주 완전히 다 잘라냈어요. 완전히 다 잘라냈습니다. 그래야 꽃들이 아주 이쁘게 펴요. 이쁘게 피고 구근이 이제 튼실하게 그 형성이 되죠. 멜로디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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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폈네요. 다알리아 분양 안냐고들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이거는 이제 몰라요. 왜냐하면 11월까지 가봐야, 가서 이제 지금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네 군데 분산돼 가지고 이렇게 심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11월 달에 그 구근을 캐봐 가지고 작황을 봐서 분양을 하든지 말든지 이제 그때 결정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좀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오늘 또 열심히 일하신 모든 분들께 참 수고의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쩍쩍쩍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